먼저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은 삼성전자로부터 콘텐츠 창작비를 지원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 교육학과 잇선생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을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이 모델입니다. 파이브지. 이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은 바로 오늘, 오늘 출시하는 모델입니다. 그러나 잇선생은 개봉기와 함께 간단 소감을 올려볼 수 있게 됐는데요. 잇선생 많이 컸습니다. 자, 그럼 제가 미리 써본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은 과연 어땠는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이 특별한 점은 바로 A시리즈 최초로 파이브지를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이 파이브지를 지원하는 모델은 국내에서 플래그십 모델을 제외하고 최초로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이 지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플래그십 모델 말고도 이 파이브지 통신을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놀라웠던 점은 바로 이 갤럭시 에이 구십의 디자인입니다. 이 체크무늬 패턴의 독특한, 유니크한 디자인 보이십니까? 바로 이 독특한 디자인 때문에 제가 그동안 스마트폰을 굉장히 많이 써왔지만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이 독특한 체크무늬, 이 십자로 된 체크무늬 패턴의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했기 때문에 개성 있는 디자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순히 개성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패턴도 굉장히 예쁘고 색깔 자체도 굉장히 잘 뽑혀서 아주 예쁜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블랙 색상을 좋아해서 마찬가지로 블랙 색상을 선택을 했는데요. 블랙과 화이트 색상이 출시가 되는데 화이트 색상도 굉장히 매력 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 체크 모양 엄청 예쁜데요. 그리고 다음으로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이 A90 파이브지 모델의 스펙입니다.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의 스펙에 놀라운 점은 바로 스냅드래곤 팔오오 프로세서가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스냅드래곤 팔오오 프로세서가 어떤 프로세서냐? 바로 갤럭시 노트 텐 시리즈에 들어가고 있는 프로세서와 동급입니다. 한국에는 엑시노스가 들어간 노트 시리즈가 출시가 되지만 북미 지역에서는 갤럭시 노트 시리즈에, 노트 텐 시리즈에 스냅드래곤 팔오오 프로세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 프로세서가 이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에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램은 육 기가고 내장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가 들어가 있는데요. 엄청난 친구가 나온 거죠.
뿐만 아니라 이 카메라 스펙도 굉장히 놀랍습니다. 이 카메라 스펙이 어떠냐면요, 바로 갤럭시 노트 텐 시리즈처럼 트리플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트리플 카메라가 세로로, 세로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트리플 카메라 구성은 심도 카메라, 광각 카메라, 초광각 카메라 이렇게 세 가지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망원 카메라 대신 심도 카메라가 들어갔다는 점에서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요. 주로 에스엔에스에 라이브 포커스 기능을 활용해서 배경이 날아가는 보케 효과가 적용된 사진을 많이 올리시는 분들이라면 이 심도 카메라가 적용된 갤럭시 A 구십 파이브지 모델의 카메라가 더 마음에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보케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차라리 심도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점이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결과물에서 훨씬 더 좋은 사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 놀라운 점은 바로 이 메인 카메라가 사천팔백만 화소의 카메라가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보통 갤럭시 S 시리즈나 노트 시리즈에 새로운 기능이나 새로운 부품을 넣기 전에 이 갤럭시 A 시리즈에 미리 탑재를 해서 시험을 해보곤 하는데요. 앞으로 출시될 갤럭시 S 시리즈나 노트 시리즈의 차기작을 미리 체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도 다음 시리즈부터는 사천팔백만 화소의 카메라들을 슬슬 적용할 것 같은데요. 바로 이 갤럭시 A 구십 파이브지 모델에서 그 카메라를 미리 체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사천팔백만 화소의 카메라가 들어가서 굉장히 고해상도의 결과물의 사진을, 영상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스펙 중에 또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배터리 용량입니다. 이 갤럭시 A 구십 파이브지 모델의 배터리는 무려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어느 정도냐면요, 제가 이걸 배터리 테스트를 하려고 일부러 계속 썼는데 이 A 구십 파이브지 모델의 배터리를 제가 오십 퍼센트 쓰는데도 화면 켜진 시간 기준으로 한 네 시간은, 네 시간은 써야지 이게 <laughs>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져 가지고, 와, 이거 배터리 테스트 하는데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어, 그만큼 배터리가 정말 오래가고, 어, 일반적인 사용 기준에서 한 이틀 정도? 이틀은 좀 긴가? 한 하루 반 정도는 충전 안 하고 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굉장히 배터리가 오래 갑니다. 또 이 갤럭시 A 구십 파이브지 모델은 해상도가 풀에이치디 플러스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해상도가 큐에이치디 플러스보다 조금 낮아서 배터리 사용 시간에서 유리한 점이 있는데, 게다가 배터리 용량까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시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예상했을 때 저는 엘티이 모드로 썼는데 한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화면 켜진 시간 기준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파이브지 모델로 사용하시더라도 최소 화면 켜진 시간 여섯 시간 이상, 일곱 시간 가까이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즉, 배터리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충전 시간도 이십오 와트 충전 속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충전이 됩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이 긴 것도 고마운데 충전 시간까지 아주 빠릅니다. 거의 플래그십에 가까운 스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론 스펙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바로 이번에 요, 요 아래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이 삭제했다는 점입니다. 이 점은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도 그나마 위안거리가 있다면 시기상 요즘 무선 이어폰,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들이 많이 보급이 됐기 때문에 뭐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사용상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구성품에도 아마도 제가 구성품 받아보지 못했는데 구성품 내에도 분명히 요 C타입을 지원하는 유선 이어폰이 들어있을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노트 텐에 들어있는 C타입 이어폰을 사용해 봤는데 그것도 성능이 굉장히 괜찮았기 때문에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이 없어졌다는 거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갤럭시 A 구십 파이브지 모델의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인피니티 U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어, 갤럭시 노트 텐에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는데 차이는 요 상단 베젤에 분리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전면 카메라가 분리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그 차이가 있, 있습니다. 뭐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고, 어쨌든 갤럭시 A 구십 파이브지 모델에서 굉장히 디스플레이에 만족스러웠던 점은 바로 전면 디스플레이 비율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완전 꽉 차 있죠. 그래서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웹서핑을 하든 게임을 하든 이렇게 꽉 차 있는 화면이 굉장히 큰 만족감을 줬습니다. 특히 베젤이 얇기 때문에 화면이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한 손에 쏙 들어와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손이 작아서 작은 폰을 선호함에도 불구하고 오랜만에 큰 사이즈 폰이 마음에 들고 손에 딱 맞는 느낌이어서 굉장히 굉장히 편하고 마음에 들게 썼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디스플레이 화면 안에 온스크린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무려 갤럭시 노트 텐 시리즈와 에스 텐 시리즈에 탑재되어 있는 똑같은 초음파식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냥 노트 텐 시리즈와 S 시리즈와 똑같은 게 탑재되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말 다 했죠. 성능 걱정할 거 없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보급형 스마트폰에는 뭐 이런 지문인식 센서 같은 경우는 약간 급 차별을 두기 위해서 약간 다른, 어, 센서를 넣기도 하는데, 특히 지문인식 센서 같은 경우는 A 시리즈나 다른 보급형 시리즈에서는 광학식 지문인식 센서를 많이 넣는데요. 이 갤럭시 A 구십 파이브지 모델에는 광학식 센서가 아닌 노트 시리즈와 S 시리즈에 들어간 초음파식 지문인식 센서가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페이, 삼성페이 역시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잠깐 A 시리즈에 삼성페이가 빠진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A 시리즈의 삼성페이 역시 딱 이렇게 들어와서 돌아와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갤럭시 시리즈에 빠질 수 없는 이 삼성페이 편의 기능도 빠짐없이 똑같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을 빠르고 쉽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파이브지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파이브지를 그동안은 플래그십 모델을 사야지만 사용할 수 있었는데 플래그십 모델의 가격이 굉장히 비쌌기 때문에 그런 가격이 부담됐던 분들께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고요. 플래그십 모델 대비 저렴한 가격에 제품이 출시가 됐고, 스펙 역시도 그 가격에 걸맞게 굉장히 좋은 성능으로 나왔기 때문에 플래그십 못지않은 아주 쾌적한 스마트폰 사용 환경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갤럭시 A90 파이브지 모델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추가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더 좋은 정보, 궁금하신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